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탑토익 알씨 강사 김진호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중급 실전 동사 어휘편입니다. 여러분 어휘 문제 푸실 때 굉장히 시간 많이 걸리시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하나씩 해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모든 어휘 문제는 앞뒤에 봤을 때 다 그 단어가 될 수밖에 없는 그 힌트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어휘 문제 푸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휘 문제 중에 제일 중요한 바로 동사편, 이 동사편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한 강의당 단어 세 개씩 해가지고 한 대충 한 오십 개 정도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동사 공부해 주시면 답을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푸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보기를 보니까 동사 어휘 문제인 것 같고, 자, 해석을 해보자니 편집을 하는데 충분한 시간을 허락하기 위해서, 자, 우리는 뭐 했다? article이 자, 보내짐 되는 걸로 일주일 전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transmit 전송하단가, recognize 인식하단가, recommend 추천하단가, assure 확언하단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푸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transmit은 바로 뒤에 목적어만 나오는 애예요. 바로 뒤에 명사 목적어. 자, 그 다음 recognize는요, A as B, A를 B로 인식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뒤에 that절도 쓰입니다. 그 다음에 recommend는요, 바로 뒤에 that절이 나오는 애고요. assure는 목적어 나오고 that절이 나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뒤에 보니까 that이 있고요. 자, 이 바로 뒤에 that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B와 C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이것도 해석해야 됩니까? 또 그렇지 않습니다. 자, 바로 뒤에 보니까 이 B가 느닷없이 동사 원형이 쓰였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recommend라는 애는 주어 나오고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온 애거든요. 그래서 이 should는 여기 생략이 되는데 이 B를 보고 바로 C를 골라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밑에 있는 거 볼게요. 동사 어휘 문제인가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하기 시작하시죠. 유월 육 일부터 이 사람이 뭐 할 거래요? 모든 질문을 해가지고 이거 하나하나씩 넣어보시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자, dedicate는요, 여러분, A to B로 쓰여요. 자, 그 다음에 comply는 자동사라 해서 뒤에 to나 with가 붙고요. 그 다음 reply는 to, 그 다음에 handle은 타동사로서 바로 뒤에 목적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question이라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B와 C 소거가 되겠고, A번 A to B로 안 쓰였으니까 탈락, D, handle, 다루다 정답. 해석해 보니까 모든 문제를 다룰, 다룰 것이다. 너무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를 푸실 때 동사 뒤에 뭐가 나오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걸 잘 정리해 놓은 어, 영상을 제가 이제부터 시리즈물로 제가 보여드릴 거고, 간단하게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grow라는 어, 동사, 뭐 기르다, 성장시키다, 뭐 이런 것만 알고 계시나요? 자, 한번 볼게요. 이 grow라는 애는 총 네 가지 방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데, 자, grow는 일단 자동사로서 자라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나는 자랍니다. 열대지방에서 이렇게 쓰인 거고, 그 다음에 또 grow는요, 타동사로서 성장시키다는 뜻도 있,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노력했습니다. 비즈니스를 성장시키기를. 자, 그 다음에 grow는요, 이형식 동사로서 바로 뒤에 형용사 나오는 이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grow는 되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grow는 이것뿐만 아니라 grow to 부정사라고 해서 자라서 뭐가 되다 라는 뜻으로 이제 쓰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는 자라서 생각했다, 그가 옳았더라고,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겁니다. 이 grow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단어에서 제가 이걸 보여드렸는데, 앞으로는 토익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동사들을 위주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